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쉬지 않으시는 주님 운전대를 잡지. 지도도 필요 없지. 주님 내 길 더 잘 아시니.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뚜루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루뚜루뚜 캠핑카 타고 떠나자. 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캠핑 캠핑요. 캠핑 캠핑 캠핑요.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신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캠핑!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들었나요 우리를 구원하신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구원하신 소식? Jesus free 자유롭게 주를 향해 경배해 찬양해 나를 구원하셨네. Jesus joy 기뻐하며 주를 향해 찬양해 경배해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들었나요 우리를 구원하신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구원하신 소식? Jesus free 자유롭게 주를 향해 경배해 찬양해 나를 구원하셨네 Jesus 기뻐하며 주를 향해 찬양해 경배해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 Jesus free 자유롭게 주를 향해 경배해 찬양해 나를 구원하셨네 Jesus 기뻐하며 주를 향해 찬양해 경배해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 아버지를 찾아 예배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저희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보살펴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방법대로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친구들, 부모님, 형제들에게 온전한 사랑을 하지 않았음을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배를 통해 예수님의 따스한 사랑의 손길이 저희에게 임하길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생명의 말씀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는 한 주간의 힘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예배가 즐거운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시간 되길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전주안디옥교회 유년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신우 목사님이에요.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무인도에 가서 혼자 살게 되었다. 무인도에 가서 일 년 동안 혼자 살아가는 미션을 받게 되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가져갈 건가요? 내게 가장 소중한 것 딱 한 가지만 가져갈 수 있다면 무엇을 가져갈 건가요? 예쁜 옷, 스마트폰, 혹은 우리 집 강아지? 그럼 다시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파티에 초대를 받았다면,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한 사람만을 데려갈 수 있다면 여러분은 누구를 데려갈 건가요? 우리 엄마, 우리 아빠, 할머니, 아니면 내 친구? 그런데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가 아끼는 물건, 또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무언가에 집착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항상 언제나 그 물건이나 사람이 곁에 없으면 불안하고 걱정이 되어서 살 수가 없어 하는 그런 친구들 있을까요? 아주 오래전 애굽 사람들은 자신들이 갖고 싶은 것에 너무나 집착을 해서 그것들을 신으로 섬겼대요. 태양신, 물의 신, 돌과 나무도 신으로 섬겼어요. 심지어 개구리와 소를 닮은 신도 있었어요. 하나님은 거짓 신을 섬기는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셨고 그들에게 핍박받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심판과 구원의 말씀이 담겨있는 오늘의 성경 말씀 출애굽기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이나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아멘.
오래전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난 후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에서 살았어요. 하지만 요셉을 모르고 역사를 잊어버린 애굽의 바로 왕이 나타났고 그때부터 이스라엘 자손들은 애굽에서 노예처럼 일을 해야 했어요. 노예가 되어서 매일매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이스라엘 자손의 울부짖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한때 애굽의 왕자였지만 이제는 광야에서 양치기로 살아가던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애굽의 왕 바로 왕 앞에 나아갔어요. 모세는 바로 왕의 앞에 가서 당당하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애굽에서 멀리 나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과연 바로 왕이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왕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안 돼! 하나님이 누군데 내가 그 말을 들어야 하느냐? 하나님이라는 신은 들어본 적도 없고 인정할 수도 없어. 나는 내 노예들을 보내지 않을 것이다. 애굽의 바로 왕은 하나님을 몰랐어요. 애굽 사람들은 태양, 동물, 강물에 절을 하면서 그것들이 자신의 소원을 들어줄 것으로 기대하며 신으로 믿었어요. 그런 애굽 왕 바로에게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으면 하나님이 애굽에 무서운 벌을 내리실 거라고 경고를 했어요. 하지만 바로 왕은 모세의 경고를 듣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전보다 더 이스라엘 자손을 괴롭게 했어요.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만 내리실 수 있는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던 것들을 심판하시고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보이셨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나일 강물을 피로 만드셨어요. 그러자 강에 있던 물고기들이 다 죽고 사람들은 마실 물이 없어서 힘들어했어요.
하지만 백성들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바로 왕은 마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어! 라면서 더욱 강하게 고집을 부렸어요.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였어요. 강에서 개구리들이 올라와서 애굽의 온 땅을 다 뒤덮었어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안에도 이불 속에서도 또 그릇 속에도 개구리가 가득가득 넘쳐났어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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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운 개구리 소리로 사람들은 견디기가 힘들었어요. 하지만 바로 왕은 이번에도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어요. 세 번째 재앙은 이였어요. 땅의 모든 먼지가 아주 작은 벌레인 이로 변해서 사람들을 막 괴롭혔어요. 작은 벌레가 사람들을 깨물고 피를 빨았어요. 그 이후에도 파리떼가 잉잉거리면서 하늘이 까맣게 보이도록 날아다녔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으로 나귀나 소, 양, 많은 동물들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사람들 몸에는 종기가 생겨나서 고통스럽게 되었고 또 하늘에서 우박이 내려서 사람이나 동물이 우박에 맞아서 죽고 농작물이 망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어디선가 메뚜기 떼가 나타나서 남아있는 모든 곡식, 들판의 풀까지 모조리 먹어버려서 사람이 먹을 양식이 없게 되었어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도 계속해서 깜깜한 밤이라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애굽에 흑암이라는 재앙을 내리셨어요. 사흘 동안 깜깜한 밤이 계속되어서 사람들은 앞을 볼 수도 걸어 다닐 수도 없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아홉 가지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모든 우상을 심판하셨어요. 이 재앙들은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누가 하늘에서 우박을 내리게 할 수 있을까요? 누가 태양빛을 가려서 세상을 깜깜한 밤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하지만 이 모든 재앙을 겪고서도 바로 왕은 여전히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정말 마지막으로 아주 강력하고 무서운 재앙을 내리셨어요. 그 재앙은 처음 난 모든 것이 죽는 재앙이었어요. 사람의 첫째 아들에서부터 모든 동물의 첫 새끼까지도 다 죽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이 무서운 재앙을 피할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흠이 없는 깨끗한 양 한 마리를 잡아서 그 양의 피를 집 현관문에 칠하거라. 양의 피를 칠한 집은 나를 믿는다는 표시이니 그 가정은 재앙을 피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에 발랐어요. 그날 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을 믿고 말씀대로 행한 이스라엘 자손 집에서는 아무도 죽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죽음의 재앙이 그 집을 피해 간 거예요. 그렇다면 애굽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애굽 사람들은 한밤중에 모두 깨어 일어났어요. 아들아, 왜 그래? 아들아, 정신 좀 차려봐. 내 아들이 이렇게 죽다니. 애굽 사람들 집에서는 큰 울음소리가 났어요. 그 집의 첫째 아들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애굽 왕의 첫째 아들도 죽음의 재앙을 피할 수 없었어요. 아들을 잃고 절망에 빠진 애굽 왕은 모세를 불러서 말했어요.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데리고 가서 너희의 하나님을 섬겨라. 이렇게 열 재앙이 다 끝나고 난 뒤에야 애굽 왕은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신들이 가짜 신임을 알게 하셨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고 알려주셨어요.
개구리와 메뚜기가 온 땅을 뒤덮고 강물을 피로 물들이고 온 세상을 깜깜한 밤으로 만드시며 생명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참된 하나님이세요. 이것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고 섬겨야 하지요. 앞서 목사님이 여러분에게 했던 질문 기억하는가요? 우리가 만약 어떤 물건이나 사람에 집착하고 중독이 되어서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될 수 있어요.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하루 종일 돈만 구한다면 그 돈이 나의 우상이 되는 거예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게임이 없으면 못 살겠다고 생각을 한다면 그것이 나의 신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세상 그 무엇도 나를 온전히 만족하게 하거나 행복하게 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에게 영원한 평안과 완전한 행복을 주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고 때로는 거두어 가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이렇게 외쳐볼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소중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소중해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고 예배해요. 유일하신 하나님만 믿고 예배해요. 참 잘했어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유년부, 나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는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초등부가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고 나를 도우시고 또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우리 유년 초등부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린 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필요한 모든 것 채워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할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우리의 예물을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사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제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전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전주안디옥교회 유년부 초등부에게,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가정과 선생님들에게 가득 차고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